서연아는 어린이날 축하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밝은 빛으로 비춰질 우리 아이들을 응원해. 화이팅! 사랑해. 어버이날 기대할게. 안녕.
사랑하는 혜원아, 서원아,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엄마가 이 메시지를 보내. 우리 아이들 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엄마 아빠가 만난 하나님과 예수님을 너희도 꼭 만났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희의 주인이 우리 엄마 아빠가 아니고 너희가 아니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되면 너무 좋겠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해.
혜원아, 서원아, 이제 내일이 어린이날이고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네. 어린이날, 어린이 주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지금까지 예쁘게 잘 자라주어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혜원이, 서원이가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많이 기도해 줄게. 어, 그리고 어린이날 선물은 어, 엄마한테 받아. 사랑해.
우리 예쁜 세종 훈민정음 하나야, 너무너무 사랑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목사님이 또 이렇게 숙제를 주셨네. 엄마 아빠가 지금까지 받은 축복 중에서 우리 세종 훈민정음 하나를 우리 가족으로 또 자식으로 이렇게 받은 것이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아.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자라왔지만 앞으로도 더 건강하게 또 믿음을 갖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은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 예쁜 이름의 세종, 훈민, 정음 하나 너무너무 사랑하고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교회 열심히 다니자. 사랑해.
엄마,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고 사랑해. 어린이날 축하해.
미나야, 어린이날 너무 축하해.
우리가 세 번째로 같이 맞는 어린이날인데 건강하고 예쁘게 씩씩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가 처음이지만 앞으로 점점 더 노력해서 또 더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laughs>
<laughs>
재우야, 유나야, 오늘은 너희를 위한 아주 특별한 날이야.
그래서 엄마 아빠가 너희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있단다.
엄마와 아빠의 마음을 담은 메시지를 어린이날 사행시로 전해볼게.
잘 들어줘.
어.
어느새 이렇게 커버린 우리 재우와 유나, 린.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이.
이날에 너희에게 보내주신 큰 선물이 있단다. 날.
날마다 너희와 함께한, 함께할 엄마와 아빠야.
재우야, 태어나서 우리의 보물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 너희를 정말 사랑한단다.
유나야, 그러니 오늘도 언제나 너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우리 가정의 기적이란 걸.
내일도 기억해줘. 사랑해.
이 세상에서 엄마를 가장 많이 사랑해주고 이해해주는 나의 고마운 딸과 아들아, 이 시간을 비롯하여서 너희들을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지금처럼 행복하게 우리 최선을 다하면서 살자꾸나. 그리고 때론 엄마의 지나친 잔소리를 이해해주어서 고맙고 그 잔소리가 너희들의 마음에 상처가 되었다면 용서해주기 바란다. 늘 엄마는 너희들을 응원하고 사랑한다.
동훈아, 오월달이네? 어린이날. 동훈이도 아직은 장가가 안 갔기 때문에 어린이지. 엄마한테 어린이듯이 하나님한테도 우리 동훈이 어린이 아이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더 큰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 그러리라고 엄마는 아빠는 믿고 화이팅! 동훈이 화이팅!
사랑하는 혜니야, 그리고 예쁜 사이 윤재, 듬직하고 멋진 아들 형주야, 엄마의 아들, 딸이 그리고 사이가 되어 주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 잘 표현은 못하지만 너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축복한다. 모두들 항상 건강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기를 기도할게. 그리고 너희들 모두의 가정과 삶과 일터를 위해서도 엄마가 매일매일 기도 많이 해줄게. 사랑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은영이, 상렬, 재현, 은경, 정범, 지은, 함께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어 항상 고맙고 감사하구나. 하나님 은혜 안에서 믿음의 삶으로 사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자구나. 엄마의 자녀로 함께 할 수 있어 고맙고 사랑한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윤아, 나윤아, 어린이날 축하해. 교회에서 성경 말씀 잘 배워서 믿음으로 이쁘게 잘 커. 사랑한다.
우리 김동석 박하예 사랑해. 서연이, 은우, 뭐야, 어린이날 축하해.
도나야, 네가 내 옆에 있어줘서 언제나 참 든든하고 좋다. 우리 서연이, 은우 사랑하고 우리 신서방 화목한 걸 보면 엄마가 기쁘다. 고맙다. 건강하자. 사랑해.
서연이, 은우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 어린이날 축하해.
축하해.
얼마나 사랑하는지 도담한 예쁜 네 얼굴 눈 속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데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보고 싶은지 깊은 은하수에서 널 만나는 꿈을 꾸곤 해. 어여쁜 내 사랑아, 오늘도 네가 빛나길 바래. 행복한 어지지 않을 거야. 어여쁜 내 사랑아, 오늘도 네가 빛나길 바래. 행복한 어린 새들아, 조금만 속삭여줄래. 소중한 너의 하루가 평안하길 바래.